아니, 아예 출근도 돼. 6시 반까지 출근해. 근데 우리 유치원은 그거가 늦었어. 그러니까 나는 걔를 7시 목동까지 이제 목동에서 목동까지 갔었으니까. 그래서 버스가 그래도 한 30분 이상은 탔었어야 되지. 그러니까 그거를 다 감안하고 8시 반이라고 해서 내가 8시 반까지 딱 가는 게 아니라 좀 더 일찍 또 항상 가는 스타일이잖아. 그러니까 얘를 한 7시 10분이면 데려다 줬던 것 같아.
근데 여기는 그게 안 되니까.
그게 안 되니까 왜 그러는 거야? 그 잘못된 거지.
뭔가 여기는 원장 선생님이 애들 좋아하는 것도 맞긴 한데 선생님들의 그런 걸 좀 차오르긴 차오르.
응. 차오르 우리 선생님들 진짜 되게 성격 사실 되게 선생님이 그랬잖아. 음,
선생님들 좀 복지 차원으로 굉장히 좀 잘 챙기시고 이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애매하더라고요.
음, 음. 근데 또 이게 유치원이 내가 물어봤더니 일하는 엄마들 때문에 운영을 하잖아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선생님들 다 나오는 건 아니야. 선생님이 10분이면 돌아가면서 아침에 일찍 출근하는 그런 조가 있어. 그 3교대, 병사들이 3교대 하는 것처럼. 그래갖고 선생님 한 두 분 정도가 일찍 나오셔. 그래갖고 로테이션으로. 그래서 그 아이들 아침에 조기 등원하는 애들을 받지. 그래서 그거를 그 교실로 보내는 게 아니라 한 두 개 1층에 한 교실이나 한 두 개 교실을 그 아이들이 먼저 오는 애들 있잖아. 거기다 다 이렇게 모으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선생님들 오면
차라리 애들이라도 있으면은 그럴까 하겠는데 애들도 없다고 하니까.
어, 그러니까. 근데 여기 200여 명 된다며, 애들이.
근데 다 웬만해서 등하원 시킬 때 보면 선생님들 해야 되니까.
아, 그거는 정말 진짜 혼자 호프풀만 시어머니, 시아버지하고 같이 하라고 생각하고.
아니면은 일 안 하는 엄마들. 딱 그 케이스 말고는.
그치. 근데 일하는 엄마들 때문에 사실은 유치원은.
근데 지금도 제가 하원하러 가면은 이제 거기 가서 불 끄는 거 도와주고 있어요. 팔 안 닿는다 그래가지고. 맨날 애들 부르고 불 끄고 2층에 애들 나와가지고 같이 나가고 그래가지고.
음. 나도 내가 맨날 꼴찌였어. 진짜 애들이 밖에 안 갔던 꼭 내가 그 학원 일찍 간다 그랬잖아. 그러면 그 미리 남아있던 애들이 한 실에 다 모여있어. 하원할 때도 똑같이.
그죠.
그러면, 아이고, 엄마 오셨어. 막 어땠어요? 하면 나오잖아.
칭찬을 나가지고.
그러면 나오면 그 애들이 다 나와. 안에 있었던 애들이. 다 나온다.
음,
그럼 우리 애는 그 모든 애들이 모여있는데 마지막까지 남아있으니까 계속 나왔던 얘기하는 거야. 나오면서 엄마 따라서 가는 아이를 보고 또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고 했더니 그걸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. 아, 나는 뭘 몰랐던 거지. 마지막에 한번 들었던 거니까 어쩌다가 더 내가 한 서너 명 있을 때 이제 봤을 때가 있단 말이야. 그럼 걔네들 다 또 가는 거야.
음.
그런 분위기 딱 이렇게 가는 모습 보고 지네도 방으로 들어가더라고. 그 일상이었던 거야, 다.
음.
네. 그래서 내가 마음을 상당히 많이 아팠어.
네.
그것도 다 지나가더라고. 그런 잘 아직 마음이 아파서 살다 보면 지금 나한테 더 그래요. 내가 주식하는 거 좀 얘기했다고? 엄마, 그냥 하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오르고 내리고 너무 그거 일일이 하면 못 사니까 하지 말아요.
응.
너무 얇은 거야. 지도 했을 때 했거든, 나도 초기에. 그 건강기자도 따라하잖아, 맨날 그래.
나도 알겠어.
어, 그러니까.